으로 감사 속개를 선언합니다. 계속해서 평택시 청소년재단 소관 감사 질의를 실시하겠습니다. 질의하실 의원이 계시면 그것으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김명숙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최재형 의원님이 작년에도 이야기를 하셨고 예산 때도 이번 행정사무감사에서도 유보금 계속 얘기를 하셨는데 유보금 회계 처리가 조금 문제가 있는 것 같아서 질의를 드립니다. 정확히 아시는 선에서 대답을 하시고요. 모르는 부분에 대해서는 그냥 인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청소년재단 회계연도 말 유보금 설정 내역과 적립 근거를 제가 확인하고 싶은데 해당 유보금의 설정 사유와 내부 승인 절차는 어떻게 됩니까?
예, 말씀드리겠습니다. 당해 사업연도 말 결산상 잉여금에서 다음 연도 2월액과 미지급 2월액 및 보조금 사용잔액, 대행사업비 사용잔액을 제외한 금액을
네.
이제 저희가 다음 연도 이후 지출이 확실히 예정되어 있는 항목에 대해서 이렇게 설정을 하게 됩니다.
유보금으로. 유보금은 뭐 함부로 쓸 수 있는 부분이 아니죠.
예, 그렇습니다.
목적이 설정돼 있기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은 유보금은 평택시 출자 출연 기간 운영 조례상의 어떤 규정을 따르고 있습니까?
저희 자체 회계 규정에 따라서 예,
자체 회계 규정이 아니고요. 제가 아까 질의하기 전에 분명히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출자 출연 기간입니다. 맞죠?
예, 그렇습니다.
출자 출연 기간에 대한 조례를 따라야 됩니다. 어느 운영 기준을 따르고 계십니까?
출자 출연에 관한 예산 편성 지침에 준용해서 예,
그러니까 어떤 기준이냐고요. 그 준용을 하는 게.
그거는 좀 확인을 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유보금은 의회 승인의 대상이 포함이 됩니까? 안 됩니까? 유보금은?
되지 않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전문의원님? 전문의원님 대답하십시오. 맞습니까?
출자 출연 기간에 예산 편성 성립 및 변경 같은 경우는 지방자치단체장에게 보고를 하게 되어 있고, 지방자치단체장의 출연금 편성에 의해서는 의회의 의결을 받아야 되는 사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유보금이 편성이 같이 되어 있다고 하면 표기해서 의회의 의결을 받아야 되는 사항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 부분이 안 돼서 계속 지적을 받았던 사항이고 그 부분을 숙지하지 못하셔서 이런 일들이 벌어지시는 거예요. 유보금이라고 하면 목적에 맞게 목적이 설정되어 있고 전용을 해서 쓸 수 없고 만약에 전용을 해서 썼더라도 그거는 의회 승인의 건이고 시장에게 보고를 하고 의회 승인으로 들어와야 됩니다. 그리고 유보금을 쓰실 시에는 이전 재원으로 넘어가거나 아니면 본 재원에 쓰게 되면 그 옆에 순세계 잉여금 내지는 유보금이라고 표기를 하셔야 되는데 여태까지 의회 승인도 안 받으셨고 표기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이게 유보금이 지금까지 문제가 됐던 사항인데 몇 번에 대해서 지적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관련 법령에 대해서 해석을 하려고 하는 의지가 없었던 거예요. 실수는 분명히 할 수 있습니다. 그 예산은 예산에 맞게 적법하게 쓰긴 했지만 과정이 문제가 됐고 과정에 문제가 되는 부분을 계속 상임위에서 지적을 받았으면 무엇이 문제인가라는 원론적인 원점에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매번 이렇게 정확하게 그 부분을 짚어주지 못하면 아니면 알 거라고 생각을 해서 포괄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그런 자구책이 없는 거예요. 여태까지 유보금 액수가 총 굉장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 예산을 의회 승인도 없이 표기도 없이 그냥 쓰셨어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거는 빙산의 일각입니다. 본 의원이 지금 자료를 2025년 평택시 청소년재단 종합감사 결과집을 자료를 요구해서 받았습니다. 받아보셨죠? 보셔고 어떤 소감이 드셨는지 말씀해 주십시오.
예, 저희가 규정이라든지 관련 법률에 대한 좀 간과하면서 또 가벼운 업무지만 좀 중하게 여기지 않은 부분들이 많이 있었다고 깊이 반성을 하고요. 또 책임성 있는 행정과 집행을 했어야 되는 사안을 저희가 많이 부족했다라는 거를 이번에 많이 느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러한 일이 재발되지 않게끔 저희가 더 가열찬 노력을 하겠고요. 혹시라도 뭐 똑같은 유사 사례가 발생 시에는 거기에 대한 상당한 책임을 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청소년재단 총 예산이 지금 얼마인지 아시죠?
금년에 108억.
네, 그 108억을 책임감 없이 쓰신 겁니다.
예.
행정사무감사에 지금 지적된 사항을 보면요. 잠시 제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행정건으로는 37개를 받으셨고요. 재정상건으로는 약 6건, 뭐 2천만 원 정도가 됩니다. 신분상으로 지금 징계나 경고 요구를 받은 거는 17건이에요.
그런데 이 내용을 보면 정말 생각지도 못할 일들이 계속 벌어지고 있었어요. 이거를 지금 이 자리에서 일일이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본 의원은 다 보고 다 정리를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총체적으로 유보금을 갖고 이야기했기 때문에 이 안에 자료를 더 이상은 언급은 하지 않을 거예요. 그런데 이게 감사 자료가 또 우리가 오픈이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시민들이 봤을 때 과연 어떤 생각을 할까? 그리고 우리 재단 대표이사님 정말 책임감 느끼셔야 됩니다. 오셔서 청문회 할 때 굉장히 많은 포부를 갖고 하셨어요.
예, 그렇습니다.
제일 먼저 직원들이 열심히 일하려면 거기에 상응하는 산하기관 중에 임금이 제일 낮기 때문에 임금을 올리는 부분에 대해서 청문회장에서도 말씀을 하셨는데 그 부분이 이 부분하고 제가 매치를 시켜서 이야기를 하면 너무 심할까요?
예.
가장 먼저 이루어질 거는 재단 대표이사가 공석으로 그 오랜 시간 있는 동안 어떻게 체계가 잘못 잡혀 있고 삐뚤어진 부분이 어느 부분인지 먼저 감시를 하고 체계를 잡고 그 다음에 일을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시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직원 월급의 현실화? 물론 맞습니다. 그런데 직원이 존재하는 이유는 월급을 타기 위해서 존재한다고 이야기하면 너무 심한 비약일 수도 있지만 이 감사 결과를 보면 누구든지 그런 생각이 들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말이 안 되는 부분들이 다 됐고 이 자료를 딱 보면 정말 일도 예산에 대해서 어떻게 편성하는지 기본조차 모르고 예산을 쓰셨고 예산의 집행에 있어서 회계 처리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전혀 교육도 안 이루어졌었고 평택시를 청소년을 청소년 정책꿀 여러분들이 대표하는 기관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근본적으로 전체를 다시 한번 흔드셔야 될 것 같아요.
이번
체계부터 시작을 하셔서 말로만 하지 마시고요.
예.
제가 대표이사님 말씀하시는 거에서 어느 정도 신뢰성을 갖고 있냐고 물어보면 저는 그렇게 높은 점수는 드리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결과로 그 짧은 시간에 보여주신 부분이 없어요. 말씀으로는 계속 이야기를 하십니다. 회의를 하시고 뭘 하고. 그러면 단 1일에도 가장 기본이 되는 돈을 들이면 쓰는 거에 대해서 효과성 내지는 서류적인 부분에 가장 기본적인 것도 못하고 계시는데 다른 거 아무리 잘해도 성과가 나겠습니까?
제가 답변 좀 드릴까요, 의원님?
제가 지금 답변을 요구하려면 이거 하나둘씩 다 질의를 할 건데 그럼 그 답변을 하시겠어요?
아니, 아닙니다. 예, 그냥
지금은 답변을 얘기를 하실 부분이 아니에요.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다시 한번 앞으로 계획에 대해서 이번 행정사무감사와 시 자체 감사관 감사를 받고 난 앞으로의 그 드시는 생각에 대해서 짧게 시민들이나 이 방송을 보고 있는 우리 재단의 직원들이나 알 수 있게 짧게 얘기해 주세요.
간단하게 말씀 제가 드리면요. 조금 전에도 제가 보고 드린 대로 재단이라고 하는 운영 자체가 정말 기강이 없이 이루어져 왔던 것을 제가 느꼈습니다. 들어오자마자. 그 부분을 제가 상반기 때 바로 잡아서 조직 개편을 통해서 바로 잡았다 하는 보고를 제가 드리고요. 행정사무 그 종합감사 그 결과를 보면서 정말 회장님 말씀하신 대로 얼굴 뜨거운 분이 많았고요. 특히 이번에 행정사무감사를 위한 자료를 제가 쭉 넘겨보면서 참 얼굴 뜨거운 부분이 많이 있었습니다. 넘겨봤습니다. 그러면서 그 부분을 제가 체크해가면서 저도 공직 경험이 있기 때문에 눈에 다 보이는 게 있었거든요. 간부회 하면서 제가 정말 질타했습니다. 이거 결제 제대로 했느냐 이런 부분 앞으로 절대 없을 것이다. 앞으로는 명심하겠습니다. 제가 뒤에 있는 간부들 모아놓고 오늘 아침에도 그랬습니다. 이거 분명히 의회 가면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 지적하실 것이다. 분명히 지적하셨습니다. 앞으로 이런 부분 없게 제가 대표이사로서 직원들 또 행정처리, 여러 가지 회계처리 지도감독하겠다는 보고를 드리고요. 제가 7개월 됐습니다만 이와 같은 과정을 이제 정리하는 그런 기간이었다라고 말씀드리면 이후부터는 정말 이런 일이 다시 반복되는 일은 없을 것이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자, 그러면 그 말씀 뭐 분명히 하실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중간중간 변화되는 모습, 그다음에 바뀌고 있는 어떤 제도적인 부분들은 의원님들이 인지할 수 있도록 자주 스킨십 하면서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네, 김병숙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더 질의하실 의원이 안 계시죠? 안 계시면 제가 몇 가지만 질의드리겠습니다. 지금 그 2페이지에 보면 정원 현황이 있죠? 현황이 있는데 지금 정원이 81명인데 현원이 지금 71명이에요. 71명인데 일반직이 정원이 58명이고 현원이 57명, 공무직이 지금 정원이 20명인데 9명입니다. 여기 그 요 문제를 정확하게 좀 한번 설명 좀 해주십시오.
예, 위원장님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현재 지금 결원이 많이 있는 게 지금 공무직 그 결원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예, 예.
이게 원인이 뭐냐면, 예, 그 무봉산 수련원의 현재 공무직 경우 같은 경우에 이게 지금 제가 변경되기 전 자료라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요.
9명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 미화 인력과 경비 인력, 그다음에 이제 그 보건 인력 이렇게 청소년 지도사까지 해서 총 9명이 있었습니다.
예,
근데 이제 저희가 그 경비 인력이나 미화 인력 같은 경우에 그 정규직으로 채용하는데 응시율이 굉장히 낮았습니다.
예, 예,
그래서 직제는 정규직 공무직으로 되어 있지만 채용 과정에서 채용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으면서 예, 그 미화 인력 4명과 그다음에 경비 인력 그 한 명이 5명에 대해서는 그 기간제 정원의 인력으로 계속 채용을 해서 유지를 하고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에 그 저희가 5월 달 이사회 할 때 그 조직 개편 결과에 따라서 직제를 바꾸면서요, 공무직 정원을 현재 20명에서 12명으로 이제 인원을 좀 조정을 했고요. 채용이 안 되는 분야에 있는 그 공무직 정원을 감해서 인원을 조정을 좀 하였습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정원이 현재 현원이 이제 거기에 따라서 65명으로 이제 변경이 되었습니다.
65명. 그러면 그 외에 옆에 보면 기간제 15명 있죠?
예, 그렇습니다.
예, 이거는 어떻게 된 여기에 포함된 거 아닌 것 같은데.
예, 정원의 인력인데요. 그게 이제 거기에 이제 미화라든지 경비, 그다음에 저희가 육아휴직자들이 지금 9명 정도 있습니다.
정원. 예, 예,
예, 그 인원 육아대체 인력까지 포함된 기간제 인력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래요? 뭐 먼저 이 재단 저기 대표이사님 오실 때 뭐 그 처우 개선이라든가 여러 가지가 안 좋아서 이직률이 많아서 이렇게 결원이 많다라고 얘기를 하셨습니다. 얘기를 하셨는데 예, 지금 재단 이사장님 이제 오신 지 7개월 정도 되셨죠?
그렇습니다.
7개월 정도 되셔서 이제 재단의 변화가 좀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재단 이사장님께서는 생각하실 때 어떤 변화를 가져온 게 좀 효과가 있으신가요?
좀 전에 우리 부의장님께서도 질의하셨지만 제가 취임하고 났을 때 거의 10개월 가까이 그 기관장이 공석이었습니다.
예. 공석이었죠. 예.
그래서 제가 취임하고 나니까 지금 위원장님 말씀하신 대로 여러분들이 기관 확립에 대해서 많이 말씀하셨는데, 저는 기관 확립이 직원들의 내부의 기관 확립도 있지만 조직의 기관 확립이 좀 덜 돼 있었다는 걸 제가 깨닫고 그 기관 확립을 바로 잡는 데 5, 6개월 걸렸습니다.
예, 예. 하여튼 뭐 기강이 이제 오셔서 뭐 5, 6개월 정도 어느 정도 뭐 직원들의 그 기강 확립도 하셨고 인원 뭐 보충도 하셨고 여러 가지 애를 많이 쓰셨습니다. 더 남은 임기 동안 더 그 청소년 재단의 발전을 위해서 애써 주시기를 바랍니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19페이지 좀 한번 봐주세요. 2025년도 주요 사업 및 추진 실적에 보면 이게 이제 그 대상별 맞춤형 서비스 제공이 있습니다. 신의기 청소년 30명 대상 6월 27일 평택항만 승선 체험, 농업 생태공원 체험 진행을 하셨다고 했는데 이게 위기 청소년 30명을 선별할 때 어떤 식으로 이분들을 대상을 선정하셨나요?
주로 이제 저희 다문화 청소년 가정에서 청소년들을 선발했고요.
예.
이제 금주 27일 날 지금 예정에 있습니다.
예.
아직 시행은 못했고요.
예?
27일 금월 27일 날 지금 할 예정이고요.
예.
그 평택항으로 이제 체험 활동하러 가는 거는요. 그때 진행이 되고 저희가 중도입국 청소년 가정이나 이주배경 청소년 가정, 특히 이제 아까 말씀드린 다문화 쪽에 있는 청소년들 가정에서 저희가 이제 선발을 좀 해가지고 좀 그런 거에 대한 좀 접근성이 좀 어려운 대상을 우선적으로 선발하는 걸로 기준을 삼았습니다.
예. 그러면 신위기 청소년만은 아니고 다문화 가정 아이들도 함께 포함된 저기 인원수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평택항에는 이런 그 평택 운영하는 해양선이 있잖아요. 이런 걸 체험할 기회가 별로 없어요. 없는데 이런 그 체험 활동을 선정하신 거는 굉장히 잘했다라고 저는 생각을 드리거든요. 이게 평택 뭐 위기 학생뿐만 아니라 일반 학생들도 이거를 체험 프로그램을 해서 되도록이면 한 번씩은 이렇게 체험할 수 있도록 승선할 수 있는 기회가 제공이 됐으면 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저희가 위원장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하반기에도 또 더 회기를 늘려서 많은 대상 청소년들이 혜택을 볼 수 있게끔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그렇게 좀 해주시고요. 다음은 31페이지 좀 한번 봐주세요. 31페이지를 한번 봐주는데 안전공간 제공을 위한 환경 조성입니다. 여기에 보면 그 추진 실적에 보면 여러 가지가 있고 그 중에서 저는 그 눈썰매장 창고 지붕 천막 교체가 있어요. 이번 겨울에 그 눈썰매장을 굉장히 활발하게 운영을 잘 했다고 보는데 참여 인원이 몇 명 정도나 됐나요?
예, 33,500명 정도 찾아주셨습니다.
33,500명이요. 많은 인원이죠. 그러면 이게 30일간인가요?
운영 기간이 35일 기간 따져보면 많은 인원이 여기에 이제 참여하고 함께 체험을 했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는데, 저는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여기에 눈썰매장 이렇게 겨울에만 쓰시고 나머지 계절에는 어떻게 사용하고 계시죠?
대략 한 35일 정도 됐습니다. 예. 재작년 같은 경우는 이렇게 경기도에서 하는 스포츠 안전교실 프로그램을 진행하면서 패러글라이딩을 장소로도 좀 이용한 적이 있었습니다.
패러글라이딩?
예, 예.
이게 그렇게 그만큼 할 만한 뭐 저기 위치가 되나요? 대상이 되나요?
경사가 있어서 패러글라이딩을 이제 띄우고 예, 내리고 할 수 있었던 조건이 됐었습니다.
나를 그러면 패러글라이딩 체험할 수 있는 시설 장비 같은 거는 우리 수련원에 없죠?
예, 아직 수련원은 보유하지 않고 그 위탁 업체로 해서 진행하였습니다.
저는
그러니까 위원장님 말씀하신 대로 눈썰매장이니까 겨울에는 눈썰매장을 이용하고요. 여름에 그 부분을 이렇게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자 하는 일이 겨울에는 눈썰매장을 이용하지만 여름에도 체험 프로그램으로 물썰매장이라고 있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예. 예, 그거를 저희들이 구상했었습니다.
물썰매장을 운영을 하시면 폭발적인, 거기에는 그 수영장이 있죠. 수석 수영장하고 어우러진 그 물썰매장을 운영을 하시게 되면 대대적인 인기 그 체험 프로그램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요런데 저런 천태산이라든가 어떤 그 자연휴양림 이런 데 가보면 겨울에는 눈썰매장으로 쓰고 여름에는 물썰매장으로 쓰는 체험 프로가 있어요. 저희들도 이제 이런 데를 찾아서 일부러 그 아이들, 집안 아이들을 데리고 이제 가서 체험 프로도 하고 있는데, 우리 이 중요한 이 장소를 그냥 이렇게 묵혀놓을 게 아니라 이거 한번 대책을 세워보면 어떨까요?
그래서 지금 위원장님 말씀하신 부분에 대해서 저희들 공감하고요. 계획을 이제 몇 번 구상을 했었는데 그 슬로프라고 하나의 눈썰매장 내려오는 바닥 그거를 그 물썰매라고 하나 용어가 예, 그거 하기 위해서는 또 바닥 공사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좀 그런 문제가 있어서 좀 하여튼 좀 더 검토해 보기로 했습니다.
예. 예, 예. 물썰매장이라고 그래요. 거기에 바닥공사라기보다는 거기는 인조 잔디 같은 거 해가지고 쭉 미끄러가면
예. 예, 뭐 그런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요. 물도 계속 물을 끌어올려서 내려 이렇게 보내줘야 되는 그런 부분.
그런 시설 당연히 비용 들여서 하셔야죠.
예, 그래서 비용 문제 이런 거를 저희들이 검토했었는데
다른 비용은 아끼시지 않으면서 이런 비용, 뭐 비용 때문에 맨날 그 예산 타령을 하시는데, 우리 그 수련원이 진짜 활기차게 운영되고 이러려면 여러 가지 이런 거를 제안을 좀 하셔서 예산이 들어갈 것 같으면 예산도 신청하셔야죠.
네.
이렇게 해서 운영해서 거기 한 가지만 운영할 게 아니라 계절, 사계절을 다 이용할 수 있는 체험시설을 한번 좀 계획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예.
예, 그래서 예, 그렇게 말씀드리고 또 천문대 주차장 배관 공사가 있어요.
계획해 보겠습니다. 네.
이게 그 주차장을 지금 우리 그냥 주차장으로만 쓰고 있죠?
예, 그렇습니다. 거기 그 주차장에 이제 지하에 이동하는 그 배관에서 배관이 좀 노후화되면서 이제 좀 누수가 발생이 됐습니다.
예. 이게 690만 원이라는 예산이 소요되네요.
예, 그때 긴급하게 좀 보수 공사를 하면서 그 정도 예산이 소요가 됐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는 건 그 이사장님도 얘기했듯이 저는 여기에 천문대가 그냥 좋은 시설들이 지금 방치되어 되고 있죠. 예산 그것도 또 예산 수반해가면서 여러 가지 이제 얘기를 하시는데 이게 그 진짜 이렇게 쾌적하게 아이들이 그냥 기대를 걸면서 이렇게 천문도 관측하고 이랬던 장소로 저는 굉장히 기억이 나면서 그게 아이들의 추억의 장소로 저는 이렇게 운영이 되기를 바랬는데 우리 평택시에서는 평택시에서 위탁 업체가 운영을 못하고 뭐 위탁비가 많이 들어가고 여러 가지로 인해서 그 좋은 이 건물이 지금 노화되고 이게 못을 허물어져가는 건물로 변해지고 있는데 왜 이거를 활성화시켜가지고 천문 관측할 수 있는 곳을 할 수 없는지 얼마 전에 TV 프로에 괴산에 있는 그 기족 무슨 산이야? 좌구산이라는 그런 산이 있더라고요. 근데 해발 676m인데 괴산의 인구가 37만 명, 아니 3만 7천 명뿐이 안 되는 곳인데 연간 찾아오는 사람이 한 2만 3천, 2만 5천 명 정도가 시설을 이용하는데 보면 그 시설은 증평군 휴양 그 랜드라는 이런 그 그래서 운영을 하는데 여기에 보면 여러 가지 우리 그 청소년 수련원 마냥 그 짚라인도 있고 눈썰매장도 있고 또 MTB 코스도 있고 또 VR 체험장도 있고 뭐 레저 그 프로그램 하는 서라이벌인가 이런 체험장도 이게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여기에 천문대를 관측하는데요. 이게 충청도권에서는 다 그쪽으로 그걸 체험하러 많이 가는 거를 지난번에 방송에서 제가 봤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보면 청주시에 있는 근방에 이제 진천이나 음성 뭐 이런 데 오시는 분들한테는 한 성수기에는 10%, 비수기에는 뭐 30% 이렇게 할인 혜택도 줘가면서 이런 체험을 할 수 있도록 해주는데 제가 참 이렇게 보니까 부러웠어요. 제가 이제 뭐 자료를 띄우려다 이렇게 했는데 이거 예산 3만 7천 명 되는 인구 그 있는 그 증평에서 이렇게 좋게 운영을 해서 전국에서 여기를 체험하러 가더라고요. 우리 평택시도 그 청소년 수련원을 진짜 유익하게 운영하려면 이런 시설들을 보강하고 해서 우리도 좋잖아요. 천문을 관측할 수 있는 건 불빛도 없고 그 산속이잖아요. 얼마나 좋아요. 왜 처음에 이것을 만들었겠습니까? 그런데 뭐 시설이 노화되고 이거를 그 위탁업체가 뭐 비용이 적어서 못 운영한다 이래 가지고 이게 지금 쉬고 있는데 이게 거기에서는 이렇게 보면 그 망원경이 356mm면 전국에서 최대의 그 좋은 망원경을 천측할 수 있는 망원경을 쓰고 있더라고. 이제 이래서 제가 관심 있게 이 프로를 봤습니다. 봤는데 이거를 다른 용도로 바꿔서 뭐 거기에다 무슨 다른 체험장을 하려고 이런 생각도 좋지만 하던 곳이니 이런 그 알차고 뭔 타시군의 사례를 좀 한번 보시고 여기는 군에서 용역비도 주고 뭐 이렇게 보강할 수 있는 비용 같은 것도 매년 몇 억씩 주더라고요. 우리 평택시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한번 이거를 없애고 다른 시설로 함으로써 쓰려고 하시지 말고 이걸 한번 보강을 좀 해보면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어차피 지금 또 주차장 배관 공사가 690만 원 정도가 이제 소요가 되는데 저는 요거를 그 이번에 배관 공사도 수리도 하시면서 요것도 안 된다라는 생각을 하시지 마시고 우리 이사장님 오셨죠? 아니요, 우리 대표이사님 오셨죠?
예.
이런 것도 자꾸만 이렇게 해서 한번 활성화될 수 있도록 한번 좀 연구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제가 한번 괴산 지금 말씀하신 자부산 한번 벤치마킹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한번 다녀 벤치마킹 해보세요.
예, 알겠습니다. 네.
저도 한번 가보려고 그래요. 거기 뭐 보니까 아이들이 그렇게 좋아한다라고 하면서 TV 프로에 나오더라고요.
네, 네.
그러니까 좀 잘 좀 운영해 주시고 뭐 나머지는 많은 우리 그 의원님들이 질의를 많이 해주셨죠. 질의를 해주셨으니 우리 그 오늘 행정감사에서 의원님들이 지적하신 부분 잘 숙지하시고 재단 운영에 효율적 행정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주시고 특히 우리 유보금에 대한 오늘 질의를 각 의원님들이 많이 해주셨죠. 우리 오늘 그 유보금에 대해서 쓰실 때 그 재단에서 뭐 이월금으로 해서 쓰실 게 아니라 꼭 의회 승인을 받아서 꼭 쓰실 때 절차를 밟아서 쓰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제가 그 평택시 수고하셨고요. 평택시 출연 재단 법인인 형태의 공공기관으로서 평택 소년이 건전한 육성 및 활동을 지원하고 청소년 수련활동의 운영 및 총괄 지원을 통해서 지덕 예체, 수련활동 운영 및 청소년들이 육성하는 목표로 하는 청소년의 꿈과 미래를 키워나가는 수련활동 관리를 하는 청소년 재단이 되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예, 재단 이사장님 꼭 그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상이고 더 질의하실 의원님이 안 계시죠? 더 이상 질의하실 의원님이 안 계시므로 평택시 청소년재단 소관 행정사무감사 질의를 마치겠습니다. 대표 이사님을 비롯한 관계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행정사무감사에서 지적된 사안과 대안은 시정에 적극 반영하여 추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평택시 청소년재단 소관 2025년도 행정사무감사를 종료를 선언합니다. 의원 여러분, 내일은 송탄 출장소, 안중 출장소, 평택산업진흥소관, 진흥원 소관 행정사무감사를 실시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제256회 평택시의회 제1회 정례회 제4차 기획행정위원회 회의를 마치겠습니다. 산회를 선언합니다.